안녕하십니까. 2009 부산 IBK 기업은행배 국제배구대회, 오늘은 여자부 준결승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는 박미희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현대건설이 B조에서 3전 전승을 거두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흥국생명은 1승 1패였습니다. 예선 기록을 통해서 본다면 역시 현대건설이 압도적인데요.
그렇습니다. 특히 한수지 선수와 김수지 선수의 놀라운 발전인데요. 김수지 선수 그동안에 6% 정도의 점유율을 16%로 끌어올리면서 속공과 이동 공격 득점을 높여줬습니다.
네, 이에 반해서 흥국생명 역시 이제 주전들이 빠진 상태입니다. 특히나 센터진이 상당히 괜찮았었던 흥국생명인데 센터진 두 명이 다 빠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배혜진 선수가 지금까지 7득점, 김지혜 선수가 11득점을 했는데요. 오늘의 그 경기의 관건은 이 두 선수들의 점유율을 높여주고 좀 더 기회를 많이 줘서 상대팀으로 하여금 단순하다는 공격을 갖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뭐 현대건설이 상당히 좋아진 면모인데 그렇다면 흥국생명 또 하나의 강점이 서브 아니겠습니까? 서브의 집중 포화가 예상되는데요.
그 경기 전에도 황연주 감독이 이야기했듯이 오늘 서브 리시브가 관건이다 했는데 서브 리시브만 해도 한수지 선수의 그 높은 타점을 이용한 공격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흥국생명 입장에서는 승부수를 서브에 걸겠죠.
그렇군요. 아, 잠시 뒤에 현대건설과 흥국생명의 결승 진출팀을 가리는 준결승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부산입니다. 7월 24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2009 부산 IBK 기업은행 국제배구대회 여자부 준결승 경기입니다. 총 7개 팀이 싸워서 이제 텐진은 결승전에 갔고 현대건설과 흥국생명 중에 한 팀이 결승전에 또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텐진이 일본의 덴소를 3대1로 격파를 했습니다. 자, 현대건설과 또 흥국생명이 이제 또 하나의 카드를 놓고 싸우게 될 텐데요. 일단 뭐 지금 텐진 팀을 봤을 때 상당히 강팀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높이나 힘이나 또 그 세계 수준을 봐서도 중국은 우리보다 조금 앞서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네.
힘으로 안 되면 조직력으로 해야 되고 멋진 수비로 그 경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번 대회가 국제대회로 승격해서 첫 대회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우승은 한국팀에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또 다행인 것은 한국팀과 중국팀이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것은 다행입니다만은 또 우리가 얻어낼 것은 충분히 얻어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부산에서 오랜만에 이제 배구가 열리고 있습니다. 뭐 굉장히 경기장이 만석이 넘기 때문에 콩해 보입니다만 그래도 매일매일 지난 시즌보다도 관중은 많이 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동안 이 대회를 통해서 그동안 잃어버렸던 그 부산 팬들을 다시 끌어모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는데요. 제 기억만 해도 제가 운동했을 때는 부산 하면은 많은 관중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럼요. 사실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지금 V리그 때 보면은요, 구미 밑으로 없어요, 팀이.
네. 그리고 작년에 그 양산 KOVO Cup 대회 할 때도 부산에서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서 경기를 관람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팬들이 지금 부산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어린이 팬을 잡는다면 계속해서 올 수 있는 한 50년 동안은 팬을 보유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학교 체육과 생활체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요. 이 어린이들이 커서 계속 그 팬이 될 수 있고 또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역시 이제 준결승전이다 보니까 응원전 뜨겁네요. 흥국생명의 응원단입니다.
흥국생명 지금 신입사원들이 나와 있는데 예선전부터 아주 나와서 열렬하게 정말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월드리그를 하고 왔습니다. 김건태 주심, 심판 포청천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부심은 한국 부심이 아니에요.
네.
네, 태국 심판입니다. 플러스 싹. 역시 국제대회다 보니까 네, 심판도 외국분이 오셨습니다.
네.
이번 대회 유치하면서 뭐 외국 팀들한테 올 때 외국인 심판 한 명씩 데려와도 괜찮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 탑 매치 할 때도 일본 심판이 와서 교류를 하고 경기 선수들뿐만 아니라 심판 부분에서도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공유를 한다면 심판들의 자질도 올라가고요, 경험도 많이 쌓게 되고요.
네.
네, 어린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냥 신이 나네요. 네,
네, 공을 기다리는 <laughs> 어린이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본인의 모습을 봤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네. 자, 흥국생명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A조에서 1승 1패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흥국생명. 7월 25일 KTNG가 첫 경기였는데요. 풀세트 접전 끝에 1승. 이 경기를 잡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흥국생명의 장점하면 이기는 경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경기 들어가기 전에 자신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텐진과의 경기에서는 아쉽게도 한 세트만 따냈어요.
네.
그래서 1승 1패였습니다. 자, 한송이 선수가 지난 시즌에는 몸 상태가 썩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만큼은 김연경 선수가 빠진 자리를 확실히 메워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이제는 조연이 아닌 주연으로서의 자리를 톡톡히 해내야 되겠습니다.
네, 어창선 감독, 지난 시즌에는 감독 대행이었고 이제는 완연한 감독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특히 황연주 감독과 같이 지략 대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어창선 감독이 좀 더 긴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네요. 현대건설의 예선전 성적은 B조에서 3승이었습니다. 일단 도로공사에게 3대 0이었고요.
네.
일본 덴소와의 경기는 좀 힘들었어요. 3대2 풀세트 접전, 그리고 태국의 타이베이브한테는 3대0 깔끔한 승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현대 선수들 입장에서는 덴소와 경기를 하고 나서 자신감이 아주 배가 됐는데 그만큼 어려운 경기를 이겨냈다는 것에 대한 아주 귀중한 1승이었죠.
황연주 감독이 이제 현대건설을 맡았는데 현대건설을 맡고 처음으로 시도한 것이 선수들의 심리적인 상태를 바꿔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렇죠. 특히 선배인 한유미 선수나 윤호숙 선수에 대한 정신력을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요. 선배들이 사실 이렇게 정신력으로 무장이 돼 있으면 후배들이 뭐 당연히 따라오게 됩니다.
그럼요. 현대건설의 선발 라인업 윤혜숙, 김수지, 한수지, 한유미, 강민정, 박경란, 신혜지 리베로입니다. 강민정 선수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어요.
이번에 큰 소득은 현대 입장으로서는 이 강민정 선수입니다. 그동안은 5년 동안 주전으로서 뛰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 강민정 선수에 대한 그 평가가 제대로 돼 있지 않았었거든요.
네, 그렇죠. 흥국생명 이호희 세터를 비롯해서요. 한송이 주에나가 레프트 공격수, 라이트 공격수는 황연주, 그리고 배효진과 김지혜 선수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배효진 선수는 센터로 뛰게 되겠습니다. 자, 이호희 세터의 서브로 시작됐습니다. 1세트입니다. 자, 손끝에 걸렸는데요. 살려냅니다. 바운드 시켰고 3단 넘깁니다. 자, 침착하게 만들어줍니다. 밀어주고요. 비속공 코트에 떨어집니다.
됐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호흡이 조금 맞지 않았는데 코트에 들어왔어요.
네. 지금 가장 강조하는 것은 한수지 선수에게 볼이 이미 나갔을 경우에는 너무 그 볼에 대한 집착을 하지 마라.
네.
그냥 자신 있게 속공을 위주로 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하네요.
역시 세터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이겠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리시브 됐습니다. 한송이. 자, 이호희 길게 뽑아주는데요. C속공 깔끔합니다.
네, 좋습니다.
한송이, 어찬성 감독 아마도 오늘 경기 승패보다도 상관이었던 황연주 감독과의 한판 대결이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또 그 흥국생명에서 또 코치가 이적했지 않습니까?
그쵸. 양철호 코치.
양철호 코치요.
네. 한송이 선수의 서브. 오, 서브 에이스네요. 시작이 좋은데요, 흥국생명. 연속해서 포인트 만들고 있는 한송이. 이게 공교롭게도 네트 맞고 떨어집니다. 자, 계속해서 한송이 선수의 서브입니다. 한송이 선수가 이번 대회 오늘 경기까지 합쳐서 36득점 밀어줍니다. 시간차입니다. 한유미.
네.
네. 역시 이제 공격수는 뭐 한유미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선수가 한 명 포진된다면 더욱더 좋겠고, 또 박경란 선수가 올 시즌 좀 더 좋아진 면모죠.
그렇습니다. 볼 때리는 자체 스윙이 달라졌는데 그만큼 강타를 뗄 수 있는 위치가 됐습니다.
그렇군요. 서브 범실. 한송이 선수의 서브 범실. 뭐랄까요? 뭐 지난 시즌보다도 지금 얼굴 표정이 상당히 환해 보이네요.
네, 그리고 한수지 선수 너무 코트장에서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걸 자신 있게 하는 게 최고거든요.
그럼요.
자, 서브 잘 들어왔는데요. 3단 넘겼습니다. 자, 이호희 밀어주고요. 속공 김지혜.
좋습니다. 네, 김지혜 선수.
역시 신장이 좋다 보니까요.
<laughs> 그리고 김지혜 선수는 그 다른 선수들 의식할 필요 없이요. 그 1년생이니까 이제 뭐 실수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럼요.
자신감 있게 해야죠.
네. 역시 김지혜 선수 아쉬운 게 있다면 아직 배정이 좀 떨어져요.
네네.
네, 아직 열악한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서브 리시브 됐습니다. 자, 마중 나가고요. 박경낭이 때립니다. 뒤쪽에서 바운드 시킵니다. 한송이 왼쪽에서 주애나 블로킹 걸렸어요. 어렵게 살려냅니다. 그리고 때리는데 범실 나옵니다. 한송이. 역시 이런 것들 이제 어떻게 처리해 주느냐. 앞으로 한송이 선수의 역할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흥국생명은 배효진 선수나 김지혜 선수의 공격이 당연히 많아져야 되고요. 이 두 선수의 점유율이 낮으면 후위 공격에 대한 부담감도 많아집니다.
그렇죠. 아, 서브 좋았어요. 뒤속공 바운드 시켰어요. 자, 박경낭 언더토스 좀 붙었는데요. 윤혜숙이 때립니다.
좋습니다.
블록아웃. 이번에 좀 붙은 감이 있었는데 잘 때렸는데 윤혜숙.
<laughs> 네, 지금 볼 튀어나가는 속도나 그 높이를 보면은 지금 윤혜숙 선수가 들어가면서 올라가면서 때렸기 때문에 이런 바운드가 크게 되는 상황이죠.
네. 신장은 그리 크지 않은데 상당히 노련미가 있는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174cm, 83년생. 한유미의 서브 리시브 됐습니다. 밀어줍니다. 왼쪽 주애나 블로킹 걸렸어요. 계속해서 주애나 걸립니다.
라이트 가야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황연주 이적선 나갔다는 판정.
그렇죠? 아, 아웃인가요?
역전.
<laughs> 네.
황연주가 처음으로 때려봤는데 조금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황연주 선수는 뭐 김지혜 선수하고 있을 때에는 긴 걸 좋지만 만약에 배효진 선수와 같이 있을 때는 빠른 걸 시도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사실 황연주 선수가 국가대표로 가야 되는데 가지 않은 것이 흥국생명에는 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전민정 선수가 무릎 수술로 뛰지 못하고 김혜진 선수가 국가대표로 지금 착출을 된 상태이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만약에 황연주 선수까지 없었더라면 나올 수 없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laughs> 네.
GS칼텍스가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5대5입니다. 황연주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됐어요. 밀어주고요. 이동입니다.
네.
박경낭. 상당히 한수희 선수의 이 토스가 깔끔해졌는데요.
자꾸 강민정 선수와 김수지 선수의 공격이 많다 보니까 상대팀의 센터 블로킹은 의식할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 뭐 날개는 당연히 기회가 많아집니다.
그렇군요. 강민정의 서브 조금 컸네요. 강민정 184cm. GS칼텍스에서 이적이 된 선수죠.
네, 5년 동안 그동안에 너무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대구여고를 졸업했고요. 올 시즌 기대가 됩니다. 주애나의 서브, 안젤라 리시브, 시간차 바운드 시켰어요. 한송이 밀어주는데 너무 붙었죠. 밀어넣기 싸움. 자, 이번에 이호희 올려주고 한송이 one blocker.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백어택 너무 컸네요.
점프 빠릅니다.
황연주. 네, 7대6.
네, 그 멈칫멈칫한 사이에 타이밍을 놓쳤어요.
보실까요? 이제 도움닫기 하고 때리는 장면인데 이를 악물고 때려왔습니다만 타이밍 맞지 않았네요.
네. 김연경 선수와 황연주 선수는 역시 출발이 좀 늦습니다. <laughs>
그렇죠. 박경낭의 서브입니다. 좀 들렸어요. 다이렉트 킬 통합니다. 윤혜숙. 후반전에 현대건설의 상승세가 이어집니다. 테크니컬 작전 타임 잠시 뒤에 돌아옵니다. 사직입니다. 박미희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현대건설이 8대6 2점 차 앞서 있습니다. 연속 포인트가 만들어지면서 현대건설 앞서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 텐진 이 두 팀 중에 한 팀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분석을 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천리 레프트 주 공격수죠.
역시 뭐 이 중국 배구는 강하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은 7살 때부터 대부분 시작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신장 조건도 좋지만은 배구를 할 줄 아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13억의 인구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laughs>
8대6입니다. 박경낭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됐고요. 밀어줍니다. 이번에는 뒤에서 때리는데 잡아냈어요. 자, 한수지 올려주고요. 윤혜숙 블로킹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블록 커버. 자, 어렵게 올려줬는데 3단 넘깁니다. 신예지 리베로. 자, 조상희 리베로. 그리고 밀어줍니다. 왼쪽에서 블로킹 걸렸습니다. 블록 커버. 뒤쪽에서 황연주의 연타 통합니다.
수비 있습니다.
각도를 줬네요.
그렇습니다. 좋은 공격은 아닙니다만은 빈 곳을 잘 노렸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수지 세터가 토스할 게 아니라 수비 준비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황연주 선수의 오늘 첫 포인트. 이번 대회 황연주 선수는 총 47득점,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 김지혜 선수의 서브 좀 컸네요. 김지혜 선수의 신장은 192cm, 작은 신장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이 팀 내에서도 연습량이 가장 많다고 하니까 곧 꽃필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처음에 왔을 때까지만 해도 상당히 왜소한 몸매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근육이 많이 붙었네요. 윤혜숙 선수의 서브입니다. 자, 리시브를 아니었어요. 주애나 한송이가 때리는 3인 블로커 바운드 시켰어요. 자, 김수 올려주고 윤혜숙의 백어택. 조상희가 바운드 시킵니다. 다시 한번 왼쪽 일직선 나갔어요.
아웃인가요? 네, 아웃이에요.
한송이의 범실. 9대7에서 10대7 석점차. 너무 공간을 봤군요.
네, 그렇습니다. 볼도 조금 짧았고요. 역시 배효진 선수의 공격도 득점은 나지 않더라도 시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요. 지금 배효진 선수가 공격이 없어요.
네.
윤혜숙의 서브 범실 10대 8입니다. 텐진 선수들과 비교해서 이 한국 선수의 서브는 어떻습니까?
무게감은 사실 떨어집니다.
네.
텐지 선수들이 체중 이용한 서브를 많이 넣거든요.
그렇군요.
자, 약간 흔들리는 리시브였고요. 윤혜숙이 올립니다. 한유미가 길게 때립니다. 쳐내기를 시도해봤는데 나갔어요.
네.
범실 한 점 차.
한수지 선수가 전위이기 때문에 신혜지 선수 마음 놓고 길게 줘도 괜찮아요.
네. 그럼요. 사실 지난 시즌에 안 좋았던 것이 리시브 불안이었었는데 현대건설.
네.
이호 코치가 오면서 리시브 상당히 좋아진 면모인데요. 보실까요? 잘 밀어줬습니다. 짧았는데 리시브가 이번에 속공을 해봤습니다만 길었습니다. 동점 10대 10. 자, 지금 김수지와의 호흡이 확실하게 지금 척척척척 맞는 스타일은 아닌데요, 지금.
지금 볼이 서브 리시브의 위치에 따라서 공격수가 타이밍을 잘 조절해줘야 됩니다.
네.
지금 더 늦은 상태예요.
네. 리시브 짧았는데 이번에 괜찮았습니다. 밀어주는데 또 짧았어요. 자, 이번에 황연주가 올립니다. 왼쪽 갑니다. 한송이 밀어넣기 뒤쪽에서 바운드 시킵니다. 어렵게 올렸어요. 3단 넘겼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한송이 블로킹 걸렸습니다. 이호희 빼주고요. 오른쪽에서 황연주 블록아웃 역전.
네.
자,
한수지 세터 마음이 급하면 안 됩니다. 지금 점수가 역전됐다고 해서 그 마음이 급해지면 꼬리가 짧아집니다.
네. 지금 연속해서 흥국생명이 넉점을 만들어냈어요. 11대 10 역전. 리시브 됐어요. 길게 때리는데 이번에는 네, 범실 나옵니다.
아, 범실입니다. 연속 범실이에요.
한유미 선수 범실 때문에 12대 10.
네.
자, 아직까지는 황인수 감독이 지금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호희 세터도 서브를 강약 조절을 잘 해주고 있고요.
이제 이호희 선수의 서브 잘 밀어줬어요. 이동입니다. 김수지 바운드 시켰어요. 그리고 배호진인데 살려냈습니다. 윤혜숙 대각선. 자, 이번에는 밀어넣기 싸움. 다시 한번 올려주고요. 너무 붙었습니다. 블로킹 통합니다. 블로킹. 한 점 만회 12대 11. 자, 계속해서 지금 왼쪽에서 한송이가 때리고 있는데요.
아, 네. <laughs>
번번이 잡혀요.
그렇습니다. 지금 한송이 선수가 때릴 때 그 커버하는 위치가요, 너무 전체적으로 전진해 있습니다.
네. 자, 밀어줬는데요. 이동입니다.
네, 좋습니다.
황연주. 이런 식으로 황연주 선수가 속공 가담도 되거든요.
네, 아, 빠르게 움직였네요.
네. 13대 11. 참 이 라이트 공격수가 속공까지 뜨면 참 블로커들이 힘들겠어요.
네. <laughs> 이럴 때 센터에서 속공 한두 개만 해주면 점수차 확 벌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렇죠. 루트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
자, 한송이의 서브였고요. 패스 파이팅! 살려냅니까? 자, 조상희 리베로가 넘깁니다. 자, 침착하게 신혜지 밀어주고요. 시간차!
네.
코트를 때립니다. 한유미 13대 12.
좀 더 욕심을 내자면 신혜지 리베로가 지금 기다릴 것이 아니고 빨리 가서 오버패스로 밀어줘도 괜찮습니다.
그렇군요.
점수는 13대 12. 아, 서브가 괜찮은 세터인데 한수지 범실 나왔습니다.
아, 오늘 두 <laughs> 개째예요.
네, 14대 12. 아직까지는 뭐 황연주 감독 표정 변화가 없는데요. 자, 어창선 감독. 어창선 감독은 상당히 말을 많이 하는 감독이에요.
네.
네, 독려를 많이 하고요.
<laughs>
자, 어렵게 리시브 됐습니다. 왼쪽 바라보는데요. 박경낭의 대각선 바운드 시켰습니다. 이호희 황연주 블로킹! 아, 블로킹으로 포인트 만들고 있는 현대건설.
아, 네, 그렇습니다. 황연주 선수도 볼 처리에 미흡하긴 했습니다만 이호희 세터 좀 더 길게 뽑아줘야죠.
네, 그럼요. 현재까지는 황연주 선수의 득점이 좀 저조하고요. 박경낭 선수가 현재 블로킹 득점까지 2득점. 서브 괜찮았습니다. 자, 밀어주고요. 다시 한번 황연주의 일직선 맞고 나갔나요? 자, 지금 부심을 부르고 있는데요.
네. <laughs> 일단 볼은 밖으로 나갔고 전위에서 손에 맞았는지 아웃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김건태 주심. 네. 아, 손가락이 흔들리는군요. 손가락에 맞았군요.
<laughs> 새끼손가락이네요.
네, 윤혜숙 선수의 새끼 손가락에 맞았습니다.
네, 이번 대회는 비디오 판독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정확히 보셨네요. 네, 점수는 15대 13. 사실 참 대단한 게 살짝 걸리거든요.
사실 보는 그 심판이 정확히도 보지만 감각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황연주의 서브입니다. 강서브입니다. 흔들리죠. 리시버. 그리고 밀어넣기인데요. 찬스가 왔습니다. 자, 올려주고 황연주의 백어택 블로킹. 15대 14. 황연주가 오늘 블로킹에 많이 걸립니다.
네. 그 초반에 김지혜 선수나 배효진 선수의 공격이 없으면 후위 공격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후위 공격도 사실 가운데서 속공 있는 다음에 해주면 블로킹 두 명이 저 정도는 오지 않거든요.
그럼요. 서브 리시브 됐고 왼쪽 바라봅니다. 주애나 살려냈어요. 자, 길게 왼쪽으로 하는데 아, 범실이네요.
아, 이거 범실입니다.
한수지.
네.
아, 이번에는 좀 아쉬운 범실이 나왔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완벽한 찬스볼이었는데.
네, 너무 길게 뽑았고 안테나를 때리면서 범실 16대 14. 테크니컬 작전 타임이 됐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부산입니다. 점수는 16대 14입니다. 주애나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라인입니다. 넘겼는데요. 나갔습니다. 자, 역시 지금 현대건설 리시브 라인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점수는 17대 14입니다만 범실면서 10대 4로 현대건설이 많습니다.
네, 10점을 그냥 내준 거예요.
네.
현대건설.
그렇습니다. 황연주 감독 제일 우려했던 것이 상대팀에 대한 서브였거든요.
어차피 내가 뭐라 그랬어?
그렇죠.
저쪽 서브 2판 4판 때린다고 그랬잖아. 그럼 왜 너네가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준비가 안 돼가지고 지금 시합을 하고 있잖아. 편하게 시합. 뭘 그래 너네가 쟤네들한테 불안해가 쫓겨다닐 이유가 없잖아. 게임 좀 얼굴들 더 밝게 하고 편하게 시합하라 말이야.
한대.
사실 지난 시즌에 흥국생명이 잘 나갈 때 막아선 것이 현대건설 아니었습니까?
네. <laughs> 그리고 뭐 오늘 경기는 특별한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laughs>
그렇습니다. 네. 한때 흥국생명에 있었던 황연주 감독과 어창선 감독의 대결, 이것도 하나의 또 볼거리고요.
네.
점수는 17대 14입니다. 석점차입니다. 주애나의 서브. 자, 리시브 됐고요. 석공인데 좀 낮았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그리고 윤혜숙이 때립니다. 안에 떨어지는군요.
네.
네. 17대 15. 사실 이 리시브만 된다면 상당히 지금 이 공격력에서 봤을 때는 현대건설이 안 밀리죠.
그렇습니다. 공격 루트가 당연히 많다고 볼 수 있는데 또 신장도 좋고요.
자, 박경낭의 서브였습니다. 이호희 밀어주고요.
좋습니다.
김지혜 바운드 시킵니다. 박경낭. 자, 밀어줍니다. 윤혜숙 밀어넣기. 한송이의 바운드. 황연주의 백어택. 아, 박경낭 수비 좋아요. 윤혜숙 성공.
네.
한 점차 17대 16.
박경낭이 받아주고 윤혜숙이 마무리까지 3박자가 척 맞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역시 예선전에 이 김수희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오늘은 지금 센터 김수희 선수의 득점이 별로 없어요.
네. 그만큼 서브 리시브에서 정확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윤혜숙이 4득점을 가장 많은 득점. 서브에이스 박경낭 동점 포인트.
에이스네요.
이 에이스는 의미가 있겠어요.
네.
툭 떨어지는데요. 판단 착오였어요. 17대 17. 박경낭 177cm. 자, 한송이 쪽이었습니다. 밀어줍니다. 황연주 너무 컸어요. 범실.
좀 더 볼을 앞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역전.
지금 두 개째 너무 긴 상태로 아웃이 됐거든요.
1세트에서 황연주가 범실할 때마다 지금 역전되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황연주는 팀의 주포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작전 타임 요청 어창선 감독.
강조하는 게 뭐야? 공격에 대한 루트를 그냥 백시 앞시만 하면은 상대가 적응된다 그랬잖아. 키 큰 애들은 이동을 하면서 블로킹 하게끔 공격수들이 움직이는 공격을 해주란 말이야. 오케이? 서브 캐치하고 다시 잘 되고 있어. 자,
미안해. 알겠어요, 언니 미안해.
이동은 처음부터 섰다 하지 말고 일단은 다가면 천천히 줘. 헤이.
캐치 캐치 캐치.
자, 공격!
이동해서 공격을 하라는 주문이 들어갔는데요.
네. 그만큼 선수들이 부지런해줘야 되고요. 지금 오른쪽에서 황연주 선수의 후위 공격까지 가담을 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한송이 선수가 2득점에 2개의 범실 아닙니까?
그렇죠.
자, 문제는 지금 이 흥국생명은 루트는 다양한데 양 날개에서의 공격이 별로 없어요. 득점력이 별로 없습니다. 한송이 살아야 될 텐데요. 석공 사용 바운드 시키는데 따라갈 수가 없네요. 신혜지 선수가 몸으로 막아봤는데 다시 동점.
<laughs> 지금 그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신혜지 선수의 몸이 너무 경직돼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유자재로 좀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본인도 겸연쩍에서 웃었는데요. <laughs>
역시 뭐 이 최고의 리베로였던 이호 수석 코치와 이제 많은 연습을 한다면 뭐 신혜지 선수의 기량은 날로 날로 발전이 되겠죠.
네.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역시 이 가장 중요한 것은 공격하기 위해서는 수비가 먼저 뒷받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서브 범실. 우주리 선수. 우주리 선수는 조만간 일본에 간다고 하죠.
네, 지금 주예나 선수와 우주리 선수가 이도희 세타 코치와 함께 김연경 선수가 이적하는 JT 팀으로 가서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네네. 자, 리시브 라인인데요. 주예나 조상희가 3단 넘겼습니다.
빠르게 이동해야 됩니다.
네, 신혜지 잘 밀어주고요. 이번엔 길었어요. 자, 이번에는 한송이의 연타입니다. 넘기지 못했네요.
범실이에요.
포인트가 됐어요. 20대 18.
한송이 선수 좀 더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럼요.
지금도 빨리 뒤돌아서도 뛰어나간 상태에서 공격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제자리에서 뜨고 있어요.
역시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체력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네 점수잖아. 점수는 지금의 여기 점수 같은 경우 서로 하나 싸움인데 이런 점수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면은 서로 본미스 하나 가지고 승패가 나는 거잖아, 게임이. 그런데 우리가 거기서 밀리면 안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지금 다른 건 다 잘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루즈한 볼 처리 같은 거, 루즈한 볼 연결 같은 거, 그런 게 잘 돼야 돼. 오케이? 헤이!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이거!
역시 지금 상황에서는 이 한 번의 루즈한 플레이를 하게 되면 거의 곤두박질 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현대가 서브 리시브에서 흔들리고 범실이 계속 나왔을 때 좀 더 멀리 달아났어야 되는데요.
점수는 20대 18. 그러니까요.
이렇게 박경남 선수의 서브 에이스 하나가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반대로 지금 흥국생명이 범실이 많아지면서 현대건설이 앞서갑니다. 자, 리시브 됐어요. 속공 사격인데요. 배효진 선수 정확히 맞추지 못했고 이동 김수지.
네.
아, 좋네요.
바로 김수지 선수 효과가 바로 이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맞춰준다면 김수지 선수의 파워가 상당히 달라졌는데요.
네. 그동안에 김수지 선수가 너무 소극적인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는 자기 것을 스스로 찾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성격으로 바꿀 필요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두 수지가 남다른 훈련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밀어주고요. 시간차 한송이 나갔어요. 또 범실이에요.
범실입니다.
22대 18. 중요할 때 계속해서 범실 나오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한송이 선수가 정말 팀의 에이스로서 역할을 하려면은 이렇게 어려울 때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럼요. 밀어주는데요. 밀어넣게 배효진 바운드 시켰고 3단으로 윤혜숙. 자, 황연주가 밀어줍니다. 그리고 백에이 배효진 바로 넘깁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유미의 득점.
볼에 대한 집중력이에요.
23대 18. 이게 바로 흐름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느 팀이나 그 수비를 제일 잘하는 선수는 물론 리베로가 있겠지만요.
네.
그 라이트 보조 공격수 있습니까? 그 선수가 가장 수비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지금 박경낭 선수나 황연주 선수의 자리입니다.
네. 그렇죠. 특히나 박경란 선수는 수비가 좋다고 정평이 나 있는 선수죠.
네.
자, 황연주 밀어줬어요. 좀 짧았어요. 그리고 한송이가 때립니다. 바운드 시켰어요. 아, 어렵네요. 어려워요. 한 점을 만회하는 흥국생명 드디어 18점에서 탈출됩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한유미 선수 때로는 사실 한 손을 댈 필요도 있습니다.
23대 19. 역점 차입니다. 자, 이제 이효희 선수의 서브.
황연주 선수와 한송이 선수가 있을 때 가장 득점을 많이 올려줘야 되는데요.
아, 중요할 때 범실이 나오는데요.
네. <laughs>
이효희 세터. 이제 세트포인트 24대 19. 범실이 무려 10개 10개입니다. 네. 초반전에 10개의 범실을 하면서 끌려갔었던 현대건설인데 마지막 부분에서는 흥국생명이 범실을 많이 하면서 결국엔 뒤져 있습니다. 오하영 선수가 들어가서 서브를 준비합니다. 오하영 선수는 90년생 171cm입니다. 흔들리는 리시브인데 조상희. 자, 왼쪽으로 바라봅니다. 한송이의 스파이크 또 범실입니다. 결국에는 1세트는 범실 11개로 주저앉고 마는 흥국생명. 점수는 25대 19. 현대건설이 따냈습니다. 잠시 뒤에 2세트 이어드리겠습니다. 부산입니다. 몸이 아니에요.